안녕하세요. 영어의견입니다. 영어 독해는 문장을 독해 단위에서 끊으면 이해되고 끊지 못하면 잘 이해되지 않아요. 이번에는 독해 단위로 끊지 않은 문장과 끊은 문장의 차이를 비교해보죠. The noon means 12 o'clock in the middle of the day. 여기에서 o'clock은 시각, 시입니다. 시각이란 지금은 12시 정각입니다. 삐 할 때 삐 하는 순간이고요. Time은 시간입니다. 시간이란 1시에서 3시까지 2시간과 같은 시의 간격입니다. Middle은 high, low, middle과 같은 가운데인 중간이고 center는 left, right, center와 같은 중심, 중앙을 의미해요. Day에는 두 가지 뜻이 있죠. 하루 24시간을 의미하면서 day and night에서는 낮을 의미하기도 해요. 우리도 배경 상황에서 구분할 수 있으면 한 단어를 비슷한 다른 의미로 사용하죠. 한국인도 저녁이 되면 오늘 하루가 지나갔다고 말하기도 하죠. The noon means 12 o'clock in the middle of the day에서 단어를 모두 안다고 할지라도 끊지 않으면 독해하기 어려운 분들은 쉽게 이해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설명 없이 문장을 끊어보죠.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The noon means 12 o'clock in the middle of the day. 첫 강의와 두 번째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독해 단위로 끊기만 하여도 쉽게 이해될 것입니다. 독해 도구는 독해하기 쉽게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이제 뜻을 살펴보죠. The noon means 그 정오는 의미한다. 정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누구나 정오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특정한 대상에 해당하기 때문에 the를 붙입니다. 이제 정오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궁금하니까 다음 독해 단위를 보아야죠. 다음 독해 단위는 12 o'clock 12시입니다. 12 o'clock은 the noon을 보충하는 말이죠. 영어에서 보충하는 말을 보어라고 합니다. 보어는 특성을 나타내요. 12 o'clock이 the noon의 특성이죠. 그리고 12 o'clock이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죠? 12 o'clock은 the day인 낮이나 하루의 가운데에 있어요. In the middle of the day는 그 하루의 그 가운데라고 해석하며 the day가 근원이고 the middle이 대상입니다. In the middle of the day는 보충하는 말이 아니라 배경 상황을 나타내요. 영어에서 배경 상황을 나타내는 말을 수식어라고 해요. 전치사 of가 나왔는데 일반적으로 뭐뭐의 라고 해석하지만 뭐뭐의로 해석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공원에서 강아지에게 줄을 묶어서 산책을 다니는 사람들을 볼 수 있죠. 그들은 항상 주인의 강아지 관계가 있는데 강아지는 대상이고 주인은 근원이 됩니다. 그리고 강아지 줄은 근원의 대상을 의미하는 of입니다. 즉, of는 근원의 대상 관계가 있음을 의미해요. 이 문장은 정오는 하루의 가운데 있는 12시를 의미한다는 뜻이죠. 정오는 태양이 남쪽에 있을 때죠. 이것을 이미지로 표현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시계가 12시 정각을 가리킬 때로 대신 이해합니다. 영어에서 하루에 대한 시간 개념은 우리와 차이가 있어요. 잠에서 깨면 good morning 하는데 in the morning 오전이 시작되고 noon 정오를 지나면 good afternoon 하므로 in the afternoon 오후가 됩니다. 해가 지면 good evening 하며 in the evening 저녁이 됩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에 good night 하므로 그때부터 at night 밤이 됩니다. 밤에는 잠을 자면서 1시간 잤다, 2시간 잤다 하지 않고 잠깐 눈을 붙였다 떼면 아침이 되어 시간이 지난 줄을 모르기 때문에 점을 의미하는 at을 사용하죠. 오늘은 문장을 독해단위로 구분하면 문장의 뜻이 명확하게 이해된다는 것을 알았죠. 독해가 안 되면 독해법을 배우며 어휘를 늘려야 효과적입니다.